어.
히비스커스가 꽃이에요. 여기
아.
여기 앞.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거는 생화고요.
네.
네.
그리고 히비스커스 이 꽃이 이제 말린 히비스커스 꽃이에요. 근데 히비스커스는 그 이름 속에 이제 숨겨진 의미가 담겨 있어요.
어.
그러니까 히비스는 아름다움의
음.
네.
신, 뭐 이스커는 이제 닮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히비스커스는 일명 신에게 바치는 꽃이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는 기원전 4000년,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약재로 사용을 해왔고요.
네.
음.
또 이집트와 그 중동에서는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말렸죠. 그래서 꽃잎을 말려가지고 히비스커스를 음료의 원료로 사용하거나 차로 우려서 이제 마셨다고 합니다.
네.
아름다움의 신을 닮다. 와, 이게 그
저를 좀 닮았나요?
이런 극찬이군요.
예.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용이 이 히비스커스에 그런 의미가 있는지 몰랐는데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네. <laughs>
그렇죠.
꽃인데 지금 내 몸지기 비법으로 신장 건강을 위해서 이 히비스커스를 먹었잖아요. 진짜로 도움이 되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히비스커스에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이 들어있지만 이제 신장에 주목해야 할 성분은 퀘르세틴이에요.
음.
근데 우리가 사실 나트륨을 적게 먹어야 돼 알고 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 이상의 아주 많은 양을 섭취하고 있는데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체액이 증가하면서 혈압도 높여주고 또 신장 기능은 떨어뜨릴 수밖에 없는데 이 퀘르세틴 성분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거예요. 또 그뿐만 아니라 몸 안에 나쁜 염증 물질, 독소를 배출해 주니까 신장의 부담을 덜으면서 신장 건강을 이제 지켜줄 수 있는 거고요.
네.
또 하나 퀘르세틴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신장 결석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네네.
신장에 이렇게 돌덩어리처럼 생긴다고 하는데 그 요인이 독소인 요산이에요. 근데 퀘르세틴이 요산을 배출시켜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또 이 요산은 몸에 쌓이게 되면은 몸 안을 막 돌아다니면서 신장 결석을 유발할 뿐만이 아니라요. 통풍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상황으로 이제 볼 때 내 몸지기가 선택한 히비스커스는 신장 건강도 지켜주고 또 염증을 예방하는데 정말 큰 몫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음.
그 실제로 이 히비스커스가 신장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준다, 뭐 이런 관련된 연구 결과가 있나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신장 결석이 있는 이제 환자들에게 히비스커스 차를 15일 동안 매일 2번씩을 이제 먹였어요.
네.
그리고 혈액 검사를 하고 이제 소변 검사를 했더니 신장 독소 성분인 이 요산의 양이 줄어들었고요. 또 요산 제거에 이제 도움이 됐다는 그런 결과가 발표가 되었어요.
음.
네.
또 한 가지 결과가 더 있는데 신장을 절제한 이제 쥐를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한 그룹에는 히비스커스를 줬고 다른 한 그룹에는 히비스커스가 아닌, 그러니까 대체 위약을 섭취하게 했더니 히비스커스를 섭취한 그룹의 그 신장 손상도가 적어졌다는 그런 결과가 발표가 되었어요.
네. 진짜 유의미한 결과네요.
네.
근데 저는 또 인상 깊었던 것이 그 아내분도 함께 이 차를 마시면서 체중 감량에 성공을 좀 하신 것 같더라고요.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나 봐요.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이 한 번쯤은 사실 들어보셨을 성분인데 HCA가 히비스커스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네. 네.
혹시 지인 씨 들어보셨어요?
사실 뭔진 모르는데 들어본 기억은 있어요.
그렇죠.
<laughs> 예.
HCA의 정확한 이름은 하이드록시 구연산이에요. 근데 이 성분은 식약처에서 인정한 그 다이어트 기능성 원료 중에 하나고요. 그러니까 지방 활성을 감소하는 이제 물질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또 연구를 해봤어요. 히비스커스의 체중 감량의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어떤 결과가 있었죠?
귀가 솔깃하시죠?
예, 예. 네.
그 과체중인 사람들을 모아서 히비스커스 추출물을 12주간, 그러니까 3달간 투여를 시켰더니 복부 지방이 감소했고 또
<laughs> 네.
오.
혈청에 쌓이는 그 지방이 감소해서 히비스커스는 비만 환자에게 유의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라는 그런 결과가 발표가 된 거예요.
네.
어.
그렇군요.
네, 사실 이 히비스커스는 오래된 역사만큼이나 우리에게도 상당히 친숙한 식물입니다.
예.
바로 무궁화 속에 속하는 식물인데요.
오,
네, 무궁화처럼
아.
무궁화.
생겼죠?
예.
무궁화예요.
그러고 보니까 약간 이게 얼핏 보면은 여기 보면은 무궁화 같네요.
무궁화, 무궁화.
안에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히비스커스가 무궁화 속에 속하는데요.
네.
한방에서는 무궁화를 이 목근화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약재로 많이 쓰였죠. 여러 가지 질병을 다스렸는데요. 해독 작용이 있어가지고요. 몸속의 습한 기운, 어혈을 분해해주고요. 신장의 기능 약화로 기운이 한 곳에 정체시키는 걸 갖다 이제 방지하는 이 부종을 다스리는 데 상당히 많은 좀 도움을 주고요. 이 지금 이야기하는 이 비만, 그리고 많은 여성분들이 고민인 부종, 또 만성염증을 다스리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두 분 모두 체중 감량에 역시나 성공을 하셨는데요. 이 히비스커스가 또 체중 감량 외에도 어떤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해져요. 어떤가요, 선생님? 네.
모두 이제 그 기대하시는 건데요.
<laughs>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제 곧 다가오는 여름, 강해지는 자외선 때문에 피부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맞아요. 예.
히비스커스에는 비타민 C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 미백, 뭐 피부 탄력, 뭐 피부에 좋은 영향을 미쳐주고요. 이 비타민 C가 항산화 능력이 탁월해요. 그래서 자외선 노출에 의해서 피부가 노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왜 우리가 보통 여름에 피서 갔다 오면 그 비타민 C가 많은 팩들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손상된 피부를 또 회복시켜 줄 수 있어서 비타민 C가 많은 히비스커스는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마시면은 피부도 건강해지고 뭔가 체중 감량도 할 수 있는데 잘 먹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좀 영양분을 잘 섭취할 수 있을까요?
히비스커스는 그러니까 잎과 꽃을 통째로 이제 섭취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왕 뭐 건강하기 위해서 잘 선택해야 된다면 이제 믿을 만한 유기농으로 이제 재배된 것을 기왕이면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우리 건강에 이제 좋을 수 있겠죠.
통초식물이죠. 기왕이면.
이제 그리고 히비스커스에는 이제 특유한 신맛이 있기 때문에 이제 위산을 또 과다하게 분비시킬 수 있어서 위가 약하신 분들은 이제 식전 공복에 드시지 말고 이제 식후에 드실 것을 이제 제가 권해드리고 싶고요. 또 히비스커스는 이제 욕심을 내고 너무 많이 드시기보다는 분말이기 때문에 이제 하루 권장 섭취량 한 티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왜 내가 먹고 싶어도 꽃에 알레르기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
네.
욕심내시지 말고 섭취 시에 주의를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